체벌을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이러한 유의점을 다 지켰을 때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. 일단 단발적으로 사용할 훈육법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그리고 분노와 같은 감정을 개입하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신체적 손상을 입힐 정도 체벌이거나 위험한 부위 같은데 체벌을 하면 안 된다라는 거. 그리고 타이름이라든지 아니면 질책이라든지 아니면 경고 같은 언어적인 방법도 있고요. 비체벌적 방법들도 같이 섞여졌을 때 써먹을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이거예요. 이러한 체벌적 훈육 방법의 사용에 있어서 아동의 인격이 아닌 행동에 중점이 돼야 되는 것이에요. 즉, 한 인간으로서는 너를 사랑한다. 하지만 너의 행동은 잘못됐고 이 행동은 정말로 미운 행동이다 라고 행동에 대한 어떤 접근이 돼야 된다는 것이죠. 즉, 밑바탕에는 아이에 대한 사랑과 신뢰, 지도와 감독 차원에서 처벌적 훈육이 이루어져야지 그 훈육이 정당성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까지 다 지키시면은 체벌해도 됩니다. 체벌해도 돼요.